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삼월 이십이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이 절까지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다 위를 걸으시는 예수님을 보고 기절초풍한 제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이 일이 일어나기 전 그 유명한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시는 예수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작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먹이시고 열두 광주리나 부스러기가 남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저녁에 예수님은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을 돌려보내신 후에 홀로 산에 올라가 기도하시고 또 당신보다 먼저 호수 건너편 벳새다로 보낸 제자들이 타고 간 배를 뒤쫓아 바다 위로 걸어가셨습니다. 밤 사경이면 우리나라 시간으로 새벽 한 시경이 됩니다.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 풍랑이 있는 데서 열심히 노를 저어 건너편으로 건너가고 있는 제자들의 배 곁으로 예수님께서 태연히 걸어 지나가려고 하시자 제자들이 깜짝 놀라 물 위를 걸으시는 예수님을 보고 유령인가 놀라 소리쳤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고 안심시키시고 배에 올라타셨고 곧 바람이 그쳤다고 합니다. 제자들은 불과 대여섯 시간 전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목격하고도 이제 또 바다 위를 걸어오신 예수님을 보자 혼비백산하여 두려워 떠는 모습을 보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기적을 방금 직접 두 눈으로 보고 감탄해하며 예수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하고서도 또 불과 몇 시간이 지나고 나면 비슷한 기적을 일으키시는 예수님을 보고 또 혼비백산에 놀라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혹시 저도 지난 세월 동안, 아니 불과 한두 주 전에 주님이 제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기도와 헌금까지 해놓고 이제 또 내 앞에 다시 닥친 문제들을 놓고 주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불안해하며 초조해하는 제자들 같은 불신앙의 모습을 보이고 있지는 않은가 돌이켜봅니다. 잠언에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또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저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러한 어, 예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고 매일매일 의식주와 관련된 걱정과 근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느긋하고 평안한 마음으로 주님을 신뢰하며 여유 있게 살아가지 못하고 초조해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주님, 제 믿음을 굳게 세워주시옵소서 하고 절로 탄식과 고백이 나옵니다. 이래서 이스라엘 어, 격언같이 과거에 고통스러웠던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는 말씀이 나온 것 같습니다. 우리도 주님을 믿고 따르기로 결심하여 믿음 생활을 시작했으니 이제는 더 이상 우리의 결심을 뒤흔드는 사탄의 훼방과 유혹에 흔들리지 말고 세상 근심 걱정에 흔들리지 말고 굳게 마음을 세워서 요동치는 마음을 약속된 말씀으로 다잡아 주님만을 바라보며 천국 소망을 바라보고 굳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지난 일 년 동안을 코로나로 근심 걱정 중에 살아왔지만 저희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보호하여 주시고 지금까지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본문에서 본 제자들과 같은 모습이 우리 안에도 있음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우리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이 세상을 이겨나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복음 전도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는 첫날 힘차게 주님 찬송을 부르며 주님께 의지하며 승리하시는 하루가 한 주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